안녕하세요, 일당맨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이고요. 현재 여섯 시 오십사 분 됐네요. 수요일입니다. 여기 풍납동 현장에 출근했네요. 아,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. 아침, 아침에도 지금 더운 느낌이 확 나요. 오늘 낮에는 상당히 더울 것 같아요. 오늘 옥상 작업이 있는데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. 일단 출근했으니까 밥부터 먹고 일 준비하겠습니다. 아침은 청진동이죠. 어, 왔어? 자, 오늘 아침은 독상입니다. 예. 만둣국, 떡만둣국 하나 시켰어요. 혼자 먹어요. 앞에 아무도 없어요. 이쪽에 있습니다. 나머지는 다 빼장국으로. 자, 잘 먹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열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준비, 예! 실업주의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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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그거 씨발 알리에서 샀나 보다 그거. 그 냉장고 바지.
어디가 좋은데요?
얼리?
국산이다, 국산이다, 국산. 아, 내가 국산입니다. 국산이면 어디야? 상위.
알리에서 사는 걸까? 그거 사진 찍어갖고 알리에서 검색해봐.
검색해봐. 이건 없어. 알리 거 아니야. 알리 거는 진짜 싸구려지. 그게 옛날 말로 백세가 황새의 그 깊은 뜻을 모른다는 거지. 오늘 작업 내용은 여기 어저께 하던 거 이어서 올라갈 겁니다. 벽체 거의 옥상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옥탑 부분도 다 올라가고요. 지금 옥탑이 여기 엘리베이터실이 두 군데가 있어요. 여기하고 이 반대편에 이렇게 두 군데. 그래서 지금 마저 이쪽 편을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도 부지런히 한번 더운 날씨 한번 주워 올려 보겠습니다. 자, 빨리빨리! 이 전동공구를 쓸 때는 아침에 첫 시작할 때 좀 예열을 좀 해야 돼요. 이게 살살살살 돌리면서 살살 돌리면서 예열을 좀 시킨 다음에 이 전동공구를 써야지, 처음부터 급작스럽게 뜨면은 기계에 무리가 갑니다. 항상 처음 했을 때는 이 자동차도 시운전 하듯이 약간 예열을 한 다음에 쓰는 게 아주 좋아요. 무리가 안 가고. 특히 겨울에, 겨울에 그렇게 쓰면 좋습니다.
이런! 어, 진짜. 어! 아, 정말 좋다! 여름이 되면은 옷을 좀 얇게 입어야 돼요. 시원하게. 이런 풀티나 아니면 몸빼, 뭐 등산복 같은 것도 많이 입는데 더워요. 몸빼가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원하게 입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여름에 시원하게 입고 겨울에 따뜻하게 입는 게 최고죠. 저기 동생처럼 이 한여름에 기모, 기모 같은 거 입으면 안 돼요. 오늘 삐질삐질합니다. 으쌰! 어. 벗기지 마. 아무리 시원하게 입어도 여름엔 더워요. 어쩔 수 없어요. 어? 빨가벗고 있어도 더워요. 빨가벗고 있어도. 에어컨 앞에 있지 않는 이상 여름엔 덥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더위와의 싸움이에요, 이제부터. 이 노가다라는 게 원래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추운 게 기본입니다. 기본. 그래서 노가다라는 거예요. 스물다섯 개. 됐어. 야! 꼬부라, 꼬부라져, 꼬부라져, 씨발! 야, 이게 뭐야, 이거? 야, 너. 대단하지? 너, 일당맨, 일당맨이 죽, 죽었겠어? 어우씨. 어우, 죽을지도 몰라, 씨. 어, 짜릿짜릿하다.
형 팬분들이 말투 좋아하신 것 같아요.
어?
<laughs> 말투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독자분들.
누가? 그럼. 시원시원하잖아, 형이.
제, 여, 제 여자친구로 따라해요.
그래, 형 말. 아, 주소 올려, 주소 올려! 어우, 좁다, 어우. 놔, 놔, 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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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위험한 작업이에요. 너무 좁아요, 여기가. 아, 오늘 엄청나게 덥네. 있어?
여기 떠오면 내가 어떻게 그
되겠어?
어우.
왕형은 지금 땡볕에서 일하는데 지금 죽기 일보 직전이에요. 나는 괜찮아요, 아직. 여기가 그늘져가지고. 괜찮아? 닝닝닝닝닝. <laughs> 한 걸음씩 딱, 딱 들고, 야, 그래 이렇게 뚝뚝 놓으면 되잖아, 이렇게.
저 형이랑 저랑 키가 달라서.
바짝 들어, 바짝 돌을. 씨. 뭔 일을 하겠다고 진짜. 다 보따리 싸, 씨. 놀러 왔어? 어? 놀러 왔냐고. 야, 또 몰라, 딱 보면. 아, 좋아. 잘하네. <laughs> 어.
여기요.
됐어?
네. 위에, 위에 있어요.
일 층까지는 안 떨어졌다.
몇 시까지 안 떨어졌어.
중간에서 소리 멈췄잖아.
네, 아까 그 문제, 그 계단에서는요.
이, 삼 층, 이, 삼 층에서 떨어지고 끝난 것 같아.
그래요?
이쪽으로 저 계단식으로 내려가서 가, 이렇게.
저 창문 한 번씩 세워놨더만요.
필요하지, 이씨, 당연히.
다른 사람들이 왜.
버릴까?
아니요, 아니요.
이 나이스. 아, 좁아요, 좁아 여기는. 통로가 진짜 사람 몸 하나. 배 나온 사람은 여기 통과를 못해요. 어우 씨. 어우 죽겠다. 이 안통 발판이 지금 보시면 제 발보다 작아요. 발보다. 어? 발보다 발판이 더 작습니다. 아주 좁아요 여기가. 이런 데를 통과하면서 지금 돌을 다 이쪽 벽만 붙였어요. 이쪽 벽 좀 남았네요. 아, 너무 여기는 좁아요, 좁아. 열심히 일하다 보니 어느덧 점심시간이 됐습니다. 이제 밥 먹으러 내려왔어요. 다들 또 잘 깔아놓고 먹고 있네요. 오늘 메뉴가 뭐지? 탕짜면?
단보 아니야?
어, 나 탕짜면.
간장 그거 이 단보 누구 시킨 거야?
음, 내 거야. 오늘은 탕짜면을 시켰습니다. 이 짜장에는 고춧가루를 뿌려줘야 돼요. 고춧가루가 많네요. 이렇게 비벼 뿌려야 돼요. 비벼서. 이게 털털 털어 뿌리면 맛이 없어요. 항상 비벼서. 하나 더, 하나 더 있어요. 막 뿌려. 막 뿌려. 같이 넣어. 이것도 이것도. 또 뿌려. 세 봉다리. 이거는 이제 탕수육에다 같이 먹고. 자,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잘 비볐어요. 고춧가루를 많이 넣어가지고 어떤지 맛을 한번 볼게요. <laughs> 아, 매워. 아, 매워. 아우. 고춧가루는 조금씩 뿌려야 돼요. <laughs> 밀바 좀 보세요. 밀바. 바퀴가, 바퀴가 이 모양입니다. 지금 바퀴가 이만해요. 지금 손바닥만한 바퀴 갖고 <laughs> 지금 어 이거를 지금 돌을 저만큼을 다 날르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되겠어요? 아이씨, 버려! 야, 이거 일이라고 씨. 되겠어? 아. 아. 오후에 너무 덥네요. 지금 한 이십칠, 팔 도, 막 구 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체감온도는 더 더워요. 지금 옥상이라서 그늘 한 점 없어요. 상당히 덥습니다. 여름은 이거 어떻게 날지 진짜 걱정이네요. 그래도 해야지 어떡하겠습니까? 먹고는 살아야지. 아, 덥다.
조지야, 한 잔 먹고 일할게요. 시원한 거 한 잔 먹자고. 막내가 오늘 옷을 아직 계절 감각이 없나 봐요. 기모 옷을 입고 있어요. 지금 이십구 도 온도인데 기모 옷을 입고 지금 땀을 삐질삐질 흘리네요. 아, 아, 참 마음이 아프네요. 내 옷이라도 좀 벗어, 벗어주고 싶은데 내가 입은 게 없어가지고 벗어주질 못하네요. 차마. 아, 어떻게 그냥 요번 요참에 살 좀 빼자고. 이제 마무리 됐네요. 오늘 좀 여기까지 마무리 지려고 했는데 좀 문제가 좀 생겨가지고 저기 지금 여기 소화전 박스인지 요게 지금 이게 좀 틀어졌어요. 이쪽, 이쪽 면이. 그래가지고 요거 수정을 하는 바람에 작업을 못하고 수정한 다음에 아마 작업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일단 퇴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앙카 작업만 다 해놨어요 현재. 아, 오늘 진짜 너무 더워요. 너무 더워. 얼굴도 다 타고 막 살이 그냥 엄청나게 타네요. 막내는 그냥 오늘 옷을 두껍게 입고 와가지고 고생 많았습니다. 일단 퇴근 준비하러 내려가겠습니다. 이제 퇴근합니다. 현재 시간 다섯 시 십일 분 됐네요. 좀 씻고 정리하느냐고 음, 한 십 분 정도 늦게 나왔습니다. 오늘 참 엄청나게 더운 날씨였어요. 거기다 또 옥상 작업까지 하니까는 상당히 더웠네요. 지금 기온 보니까 한 삼십 도까지 지금 오늘 올라간 것 같아요. 기온이. 이제 앞으로 이제 더울 날만 남았네요. 일단 저는 오늘 여기 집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쉬고 좋은 음식 먹어가면서 휴식을 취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